저희 하층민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는 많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잘생긴 배우들을 데리고 저희들이 어, 못생기게 분장을 해서 나오는데 그게 아주 흥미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생긴 배우분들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laughs> 로운 배우님 맡으신 장시율이라는 캐릭터가 좀 정체를 알 수 없는 캐릭터이기도 하거든요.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인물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 한 문장으로 얘기해서 어, 이름이 불려서는 안 되는 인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제 집이나 이름은 돌아갈 자리가 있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집이나 이름을 불린다는 것 자체가. 근데 돌아갈 곳이 없는 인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옆에 계신 그 배우님들과 로맨스인가요? 브로맨스인가요? 그것을 뛰어넘는 것인가요?
어, 만관부! 탁류! 만관부!
<laughs> 직접 확인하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예은 배우님, 네, 최은 역할 맡으셨어요. 네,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맡은 최은은요, 조선 최씨 상단의 최고의 장사꾼으로 나오는데요. 어, 장사의 소재도 있고 타고난 재능이 있어서 어디서든 이렇게 이렇게 어, 누구보다 더 이익을 보며 이득을 보며 장사를 잘 해내는 그런 멋진 여성을 담았습니다. 근데 이제 장사의 세계에 들어가면서 많은 인물들도 만나고 그 안에서 어, 충격도 받고 사건 사고도 겪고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제가 개척해 나가는 목표를 향해 개척해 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사실 어제 개막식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막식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매력을 터뜨린 배우가 바로 신예은 배우님이셨거든요.
맞아요!
<laughs> 진짜. 그래서 사실 탁류에서는 어떤 매력을 보여주실지 상당히 궁금한데 어떤 포인트로 배우님 연기를 감상하면 좋을까요?
어, 우선 제가 보여드리는 저의 본 모습과는 완전히 반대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 감독님께서 정말, 어, 꾸미지 않는 그 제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매력들, 그런 깨끗함을 많이 담아주셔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매력 포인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박서함 배우님 만나보겠습니다. 배우님, 네, 맡은 역할 장, 정, 장천 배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청렴한 관리를 꿈꾸고 세상을 바꾸고 싶다는 꿈을 가진 정천이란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 어, 저도 앞으로 이렇게 많은 인물들과 많은 일들이 있는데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님, 이번이 첫 번째 사극 연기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특별히 탁류를 위해서 준비하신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액션 연습과 승마 연습도 했고 또 현장에서나 현장이 아니어서 아닐 때도 선배님들과 로운 씨, 예은 씨, 감독님께 많은 가르침을 받으며 그렇게 일 년을 보냈습니다.
영화 보시면 박서함 배우님 등장하는 장면이 상당히 멋지게 나오거든요. 감독님의 애정이 물씬 담기는 장면이라서 그 장면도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연기력 만렙 배우분 두 분을 만나보지요. 박지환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님, 이번에 왈패 리더 역할인데요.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탁류에서 어, 왈패, 어떤 그 강의 최고 책임자로 보이지만 사실은 늘 저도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왈패 무덕 역할을 맡았습니다.
배우님, 그 왈패라고 하면 우리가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데 상대별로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 인물입니다.
네네.
배우님이 나오는 장면 중에서 이 장면은 꼭 봐주시라, 이런 장면 있을까요?
어, 요 장면은 꼭 봐주시라. 저는 모든 장면을 꼭 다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문에 현답해 주셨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최귀화 배우님 만나보겠습니다. 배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리스마 넘치고 좀 잔인한 종사관 역할 맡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돌계 배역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탁류에서 어, 종사관 역을 맡았고요. 예, 저희 탁류에는 종사관이 두 명이 나와요. 주요 종사관이. 예, 젊고 잘생긴 종사관 박서함이 나오고 나이든 예, 종사관이 최귀화가 나옵니다. 어, 저는 거기서 이제 갖은 악행을 저지르면서 어, 주요 주인공들을 괴롭히거나 또 때로는 뭐 또 드라마를 좀 풍성하게 만드는 어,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배우님의 연기를 박서함 배우님과 비교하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옆에 있는 박지환 배우님하고도 붙는 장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두 분의 인물 관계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뭐 관계는 <laughs> 저는 이제 종사관이다 보니까 예, 이제 약간 어쨌든 그 하층민인 이 왈패들과는 좀 거리가 있고요. 주로 제가 이제 갈취를 하는 대상이 이제 우리 박지환 감, 아 저기 배우가 맡은 무덕이라는 역할입니다.
박지환 배우님, 그 무덕이란 역할이 누군가에게는 되게 당하고 <laughs> 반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약탈을 하는 캐릭터거든요. 배우님이 보시기에 어, 이 관계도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관계도요. 그냥 살기 위해 무던히 애쓰는 그런 한 인물입니다. 뭐. 근데 그 욕망이 사실은 직접적으로 순수하게 누가 봐도 눈에 보이게 튀어나오는 인물이라 아마 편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아마 정말 지긋지긋한 인물이거든요. <laughs> 정말 같이 있기 힘든, 하지만 저도 같이 있기 힘든 인물일 거예요. 그런 관계도인 것 같아요. 네.